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앞에 있는 어, 미인 아이들을 오늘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어, 왜 다담은 맨날 미인만 데리고 오냐고 물으신다면 제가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저는 이 미인 종류가 너무 사랑스럽고 이쁘다, 이뻐가지고 늘 어, 농장에 가면 이렇게 미인 아이들을 데리고 오게 됩니다. 정말 아마 제가 많이 아마 미인을 가지고 있지 않나 싶을 정도로 미인을 사랑하는 매니아층의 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앞에 있는 아이들, 아마 우리 다육맘들이 보시면 어머, 다담은 맨날 동글동글한 것만 데리고 오네, 저거 똑같은 거 아닌가 라고 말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다 틀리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앞에 있는 요 아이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있는 요 미인은 염미인이라는 아이입니다. 염미인은 약간 어, 분도 있지만 너무 요거는 정말 알사탕 같이 예쁘게 생긴 그런 어, 연미인이, 연미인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요 미인은 달마미인입니다. 이 달마미인은 백미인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떤 아이랑 조금 닮았죠? 그것은 바로 성미인이라는 어, 미인과 비슷하게 닮았는데요. 요거는 여기 입장이 조금 약간 거칠거칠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달마미인은요, 물을 많이 먹으면 우리 임산부들이 배가 이렇게 터지는 것처럼 이 달마미인은 약간 배가 터지는, 그렇게 갈라지는 그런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아이는 물을 좋아는 하지만 물을 많이 주면 안 되는 그런 어, 미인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이름은 정말 너무너무 어려워요. 한번 제가 이거 영상을 찍으려고 몇 번을 읊고 또 읊어도 정말 입이, 입이, 입에 딱 달라붙지 않는 그런 이름이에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올리카테카바나라는 그런 어, 어, 미인 종류에 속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백분이 굉장히 이렇게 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살구빛 정도의 이런 아주 예쁜 그런 빛깔이 나는 그런 아이기도 하고, 묵으면 그렇게 되고요. 요거 청옥 같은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카테카바나는 백분이 굉장히 매력 있는 그런 아이였는데요. 제가 이거 농장에 갔는데 우리 농장분이 막 좋은 거를 골라주신다고 하시면서 장갑 안 낀 손으로 막 만지셔가지고 이렇게 아까 잎장들이 이런 식으로 변했어요. 그래도 어, 제 눈에 너무 사랑스럽고 어, 이거는 정말 청옥같이 아주 밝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아이들 세 아이 오늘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흙 예쁘게 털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염미인이거든요. 염미인은요, 아니 우리가 쉽게 이렇게 어, 농장에서 키우는 것처럼 알사탕, <laughs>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알사탕같이 키우는 그 미인은 어떻게 하면 알사탕처럼 예쁘게 키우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거는 어, 화분을 크게 쓰면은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어, 대부분 비율을 일 대 일 비율로 하면 좋다고 합니다. 화분 크기랑 이 다육이 크기, 그리고 미인 종류는 대부분 보면 목대를 이렇게 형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목대가 이쁘잖아요, 수형이. 그래서 어, 일 대 일 비율로 해주면 굉장히 좋다고 하고요. 그래야지 어, 어, 이거를 알사탕처럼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이 미인은요, 어, 특징이 하나 있는데, 미인 종류들은 어, 그 하형이나 동형 뭐 이런 것들이 없는 그런, 어, 다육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그 미인 종류는 파키피덤과에 속하는, 돌나무과에 속하는 그런 학명을 갖고 있는 그런 다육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여름에 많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는데 물을 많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 동그란 이 수형을 갖고 있고 잎장이 이렇게 물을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물을 많이 주시면 정말 안 되는 그런 다육입니다. 그리고 어, 이 미인 종류들은 햇빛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물을 아끼시고 통풍과 그 다음에 햇빛을 많이 봐주, 봐, 보여주시면 아마 예쁘게 아마 자랄 거예요. 그리고 동글동글한 알사탕으로 만들 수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울리카타 카바나라는 그런 다귀를 뽑, 이렇게 뽑았더니 아줌마가 그러시더라고요. 농장 주인 아줌마가 저보고 이거 굉장히 오래 키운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랬더니 정말 이렇게, 어, 뿌리가 잘 되어 있어요. 요 삐에로 화분이 생각보다 굉장히 튼실하고 이게 뭐라 그럴까요? 모래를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지금 심어 줄 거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번에 요 배양토를, 어, 모래를 좀 놓-, 넣었어요. 그래서 물마름이 빨리 이렇게 되라고 모래를 이렇게 조금 섞었답니다. 그래서 물마름이, 어, 수분이 안에 이렇게 차워지지 않게, 어, 그렇게 해주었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올리카테카바나 <laughs> 이름 어려우시죠? 한번, 어, 그리고 대부분 미인 종류가 굉장히 더디게 성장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도 미인 종류가 아마 진짜 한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정말 미인 종류는 그렇게 빨리 이렇게 성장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구도, 어, 많이 내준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자구도 저는 많이 이렇게 나지 않고요. 어, 그리고 이 미인 종류는 잎꽂이가 잘 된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저는 잎꽂이는 잘 안 해봐 가지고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어, 이 모든 미인 종류는, 어, 잎꽂이가 아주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혹시, 어, 수영에서 만약에 미워진다면 요거를 살짝 띄어서 요 옆에다가 놓으셨다가, 어, 요게 꾸덕꾸덕 해지고 나면 그때 뿌리가 살짝 나왔을 때, 어, 상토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어, 빨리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잎꽂이도 잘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올리카타 카바나도 저렇게 분갈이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달마미인이에요. 달마미인 정말 제가 이거, 어, 플라워 데코에서 제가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이거 좀 뿌리 좀 보세요. 얼마나 요 화분에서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어, 달마미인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묵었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예쁜 아가자도 까꿍 하면서 이렇게 나와 주었답니다. 음, 어떻게 하면 예쁜 수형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그래서, 어, 요것도 제가 지금 크기를, 음, 이렇게 하면 거의 일 대 일 정도의 비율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요 화분에다가 선택을 해줬고요. 요것도 청옥처럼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푸른빛이 이렇게 감도는 그런 아이여서, 음, 요 깔맞춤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앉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수형이 이렇게 모아졌으면 더 예뻤을 텐데, 어, 이게 모아지지를 않네요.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뚝 소리가 나서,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어, 모래가 저희 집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모래를 지금 여기에다가 많이 섞었어요. 그래서 미인 종류 분갈이 하실 때에는, 어, 마사 비율과, 음, 모래를 같이 섞어 주시면 한결 이게 물 빠짐이 좋기 때문에, 어, 좋다고 이렇게 전문가이신 그 농장 주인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왕이면, 어, 이번에는 그 여름 분갈이잖아요. 요즘은 여름 분갈이여서 뭐 안 하신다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초보긴 초보인가 봐요. 겁이 없이 이렇게, 이렇게 막 분갈이를 해줘, 해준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수형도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요거 싹 정리하고 마사토 해주고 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예쁘게, 어, 우리 미인, 미인 선발대회를 한 것처럼 아주 귀한, 어, 미인들이에요. 아마 못 들어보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오늘 제가 이렇게 예쁜 미인 종류 아이들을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요. 어, 알사탕, 알사탕처럼 동글동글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꼭 중요한 것이 화분을 작게 쓰는 것과 햇빛과 통풍이 잘 되는 것, 그리고, 어, 마사, 그러니까 상토 비율을 적게 하고 마사나 모래를 많이 넣어야 된다라고, 어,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도 농장처럼 알사탕을 만들기 위한 우리 미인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을이 되면 아마 이 아이들이 굉장히 예뻐지는 그런 모습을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요거 어, 올리카테카바나라는 그런 예쁜 백분을 가지고 있는, 백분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염미인이에요. 어, 꼭 성미인도 비슷하게 닮았지만 어, 영미, 염미인이었고요. 요거는 달마미인, 백미인이라고도 하는 그런 미인 종류를 제가 오늘 이렇게 어, 예쁘게 새 옷을 입혀 주었답니다. 백설공주 같기도 하고 신데렐라 공주 같기도 하는 그런 미인 종류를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주니까 더 예쁜 미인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다담 다육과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늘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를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